안녕하세요, 마누입니다. 3월 28일 금요일 패치 노트 오후 1시에 패치가 끝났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우절 이벤트 시작. 만우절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간 같은 경우에는 점검 종료 후 4월 27일 12시 23시 59분까지 진행되고요. 한 달가량 하는 것 같네요. 진행 조건 같은 경우에는 레벨 13부터 레벨 200 이하 1시간마다 반복 가능하다고 합니다. 푸르딩딩한 쿠키, 피노키오의 코 괜찮네요. 주stat이 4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6월 1일까지 좋죠? 기간도 충분하고 피노키오의 코에 사용해 옵션을 더 좋거나 나쁘게 조정한다. 성공률 100%. 요걸로 아마 스탯을 좀 바꾸는 것 같아요. 네, 카산드라의 사라진 편지. 진행 조건은 똑같이 13부터 200 이하. 퀘스트 완료 시 아래와 같은 소비 아이템을 택일하여 수령할 수 있습니다. 배려가 담긴 거짓 2개, 30분, 경험치 획득률 100%. 야, 세상에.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형들. 저도 마찬가지고. 예, 경험치 100%짜리예요. 2개씩 이렇게 주네요. 자세한 건 게임 플레이를 해봐야 알겠지만 이거 패치 노트를 또 못 보신 형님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짧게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이벤트는 캐릭터 단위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해당 페이지만 안내된 모든 이벤트 표기간 예에 종료됩니다. 사용하지 않은 기간제 아이템은 이벤트 종료 후 모두 사라집니다. 이벤트 전용 퀘스트의 레벨 제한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퀘스트 진행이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초마을, 오시리아 대륙의 새로운 마을 백초마을이 추가되었습니다. 세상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찌됐든 마을이 추가된 것 같아요. 백초마을. 업데이트 이후 무릉사원의 학을 이용하거나 아쿠아리움의 돌고래 택시를 통해 백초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백초마을로 가는 길이 열리고 새로운 지역에 발견되었습니다. 백초마을, 바닷가의 부둣가, 10년 된 약초밭, 50년 된 약초밭, 여기 100년 된 약초밭까지. 도라지골, 오래된 습지, 빨간코의 해적단 소굴, 해적선 너머, 빨간코 해적단 소굴 2, 빨간코 해적단 소굴 3, 외딴 습지. 아래와 같은 몬스터가 출현합니다. 단지, 3단지, 도라지, 늙은 도라지, 개비알, 크루, 캡틴, 데비존. 예, 뭐 이렇게 산삼 같은 게 나오네요. 사냥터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사냥터 추가된 것 같고, 어쨌든 원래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해적 데비존. 레벨 조건은 55 이상, 3인 이상으로 구성된 파티. 이렇게 해서 3월 28일 패치 노트 한번 읽어봤습니다. 형들 고맙습니다.